이사야 26장 3절 말씀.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아멘. 단단한 하나님의 사명자. 다시 한번 단단한 하나님의 사명자. 읽어보자. 시작. 단단한 하나님의 사명자. 우리 지난주 주인공 아저씨 이름이 네 글자였고 첫 번째로 느로 시작하는데 기억나는 사람? 느헤 맞아.
미야.
느헤미야 아저씨의 두 번째 이야기예요. 전도사님하고 읽어볼게요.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이사야 26장 3절 말씀.
이사야 26장 3절 말씀.
아멘. 너네 이거 외워야 돼.
외워야지.
우리 이런 적 있을지도 몰라. 내가 열심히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옆에 친구가 와가지고 야, 그게 뭐냐? 개미냐? 콧구멍이냐? 발가락이냐? 왜 이렇게 못 그려? 나 진짜 그림 못 그린다. 나보다 훨씬 못 그려. 막 그러면서 놀리는 친구 있어요. 그쵸? 그럼 너무 속상하지? 어떤 친구는요, 열심히 블럭을 막 이렇게 쌓고 있는데 와가지고 이렇게 놀렸던 친구가 다시 왔어. 블럭 쌓기를 하고 있는데 블럭을 이렇게 밀어가지고 넘어뜨리는 거야. 에이, 되게 못하네. 나보다 훨씬 못해. 난 너보다 더 잘해. 막 그러면서 계속 방해하고 그리고 놀리는 거예요. 그럴 때 친구들 마음이 어떨 것 같아?
슬퍼요.
슬프기도 하지. 그리고 또 화가 나기도 하고 어떨 때 막 짜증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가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 친구랑 막 때리고 싸워야 될까요? 아니야. 그런 친구가 놀리고 나를 방해하더라도 내가 해야 될 일, 하고 있던 일을 끝까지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림을 다 마무리하고 그 친구 신경 쓰지 않고 놀이도 즐겁게 할 수 있고 하려면 우리 마음이 아주 아주 넓어져야 돼요. 그런데 우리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 우리 느헤미야 아저씨 이야기를 한번 다시 기억해보자. 느헤미야 아저씨는 이스라엘 사람이었지만 다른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믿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가지고 바벨론이란 나라에 다 끌려갔었어요. 그쵸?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던 그 나라가 다 무너져 버렸어. 집도 다 불타고 성도 불타버렸어요. 그래서요, 바벨론으로 끌려와서 살던 느헤미야 아저씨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어떻게 했어? 기도했어. 그치? 어떻게 기도했어?
눈물 흘리면서 기도했어요. 밥도 먹지 않고 밤낮 없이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께 내가 하나님 주신 용기로 다시 이스라엘의 무너진 성을 세우겠어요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용기 내서 어떻게 했어? 왕에게 이야기했지.
나 그 책 있는데?
왕에게 이야기했더니 어떻게 했어? 못 가게 하지 않고 느헤미야 아저씨 보내줬어요. 그래서 느헤미야 아저씨가 거기서 성전을 잘 지을 수 있도록 좋은 나무까지 들려가지고 보내줬어요. 그래서 느헤미야 아저씨가 사람들을 모아서 이렇게 열심히 성을 다시 세웠어요. 우리 지난주 이야기 기억하죠?
네. 나는 그 책 있어요.
그래, 이스라엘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이스라엘 사람들하고 느헤미야 아저씨하고 힘을 합쳐서 열심히 성을 쌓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옆에 사마리아라는 곳에 살던 사람들이, 그 사람들도 이스라엘 사람인데요. 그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 편이 아니었어. 바벨론 사람들의 편이었던 거야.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 돌아와서 예루살렘에 성을 짓는다는 소리를 들었더니 그 사람들 중에 산발랏이라는 사람이 있어. 산발랏이라는 사람. 어떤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한 거야. 산발랏한테. 이봐 산발랏, 글쎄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돌아와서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다시 짓는다고 하더라고. 그런데 그 사람들이 성을 짓고 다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아지면 이스라엘의 힘이 세질 거야. 그리고 바벨론 사람들을 다 쫓아낼지도 몰라. 그러면 바벨론을 위해서 일하는 당신도 위험해질 수 있다고. 이를 어쩌면 좋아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랬더니 이 산발랏이 뭐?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 돌아왔다고? 성을 다시 짓는단 말이야? 안 되겠어. 내가 가서 방해해야겠어. 성을 짓지 못하게 그 사람들에게 겁을 줘야겠어 하면서 사람들을 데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찾아갔어요. 그래서 막 놀리기 시작했어요. 여기 산발랏이, 야, 너네가 무슨 성을 짓는다고 그러냐? 너네 그거 다 불타가지고 무너져 있는 그 돌로 다시 짓는다고 멋진 성이 될 것 같아? 절대 할 수 없을걸? 너네끼리 그리고 힘센 사람도 없는데 야, 어떻게 성을 짓는다는 거야? 말도 안 돼 하면서 막 비웃었어요. 그리고 옆에 도비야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도비야라는 사람이 뭐라고 했는지 알아? 야, 너네가 만약에 성을 짓잖아? 그러면 그 성 위에 여우가 올라가도 너네 성은 다 무너져 버릴 거야 하면서 이렇게 막 놀렸던 거야. 그 말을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 기분이 어땠을까? 기분이 나빴을 거야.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맞아, 우리는 다 성을 지을 수 없을지도 몰라. 우리가 성을 지으면 그 성은 다시 무너질지도 몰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을지 몰라요. 하지만 그 얘기를 들은 느헤미야 아저씨는 어떻게 했냐면 그 사람들이랑 싸우지 않았어.
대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 사람들이 우리를 아무리 놀리고 우리를 방해해도 나는 계속해서 성을 지을 거예요. 성을 짓는 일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면서 기도했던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 아저씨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계속해서 힘을 내서 계속 성을 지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성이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돼가고 있었어요. 이제 조금만 더 지으면 이 성이 완성이 되는 거야. 이 성이 점점 점점 지어져 가니까 또 이 사람들이 더 화가 났어. 야, 이러다가 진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성 다 짓는 거 아니야? 성을 다 지어가지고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시 다 모이는 거 아니야? 그럼 어떡하지? 절대 안 돼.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돼. 우리 성을 짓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서 죽이자. 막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했었어요. 여기 이 산발랏과 도비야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이스라엘 사람이 들었어요.
아니야?
이스라엘 사람이 듣고 느헤미야에게 이야기해서 느헤미야가 열심히 공사를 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무기를 하나씩 나눠줬어요. 그래서 한 손으로는 벽돌을 나르고 한 손으로는 창을 들고 칼을 들고 있었어요. 혹시라도 이 사람들이 군인들하고 다 와가지고 자기들을 죽일지도 모르기 때문에 열심히 농사를 지으면서 옆에는 칼을 차고 무기를 가지고 농사를 지었대요. 그러던 어느 날 산발랏이라는 사람이 느헤미야 아저씨한테 편지를 썼어요.
아빠가
어떤 편지였냐면, 이봐 느헤미야, 우리 내일 어디서 만나기로 해. 왜냐하면 내가 너에게 해줄 말이 있어. 아주 아주 중요한 말이야. 그 말은 뭐냐면, 너 지금 이런 소문이 났는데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너가 바벨론의 왕을 대항해서 이스라엘 성을 쌓은 다음에 네가 왕이 되려고 지금 성을 짓는다는 소문이 있어. 그래서 내가 너를 도와줄 거야 하면서 편지를 썼던 거예요. 근데 그 편지 진짜야 가짜야?
치즈.
가짜야, 가짜. 산발랏이 거짓말한 거야. 왜냐면 이렇게 편지를 써가지고 만약에 느헤미야 아저씨가 그 편지를 보고 이런 나쁜 소문이 있다니 이건 진짜가 아닌데 내가 가서 이야기를 잘 해봐야지 하고 가잖아? 그럼 그때 느헤미야를 잡아서 죽이려고 했었던 거야. 근데 느헤미야 아저씨는 편지를 읽자마자 뭐야, 이거 거짓말이잖아. 나를 불러내가지고 나를 죽이려고 하는 거잖아 라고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느헤미야 아저씨는요, 그 편지에서 만나자고 했던 거를 거절했어. 나는 나가지 않을 거예요. 나는 너무 바빠요. 성을 짓는 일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나는 그 일을 해야 돼요. 약속에 갈 수 없어요. 그래서 거절을 했대. 5번이나. 산발랏이 느헤미야 아저씨를 죽이려고 했지만 느헤미야 아저씨는 속지 않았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도와주셨어. 느헤미야 아저씨가 거짓말 속지 않도록 도와줬어요. 사람들이 계속 방해하고 거짓말하고 해치려고 하고 놀리고 할 때도 느헤미야 아저씨는요, 성을 짓는 일을 멈추지 않았어요. 왠 줄 알아요?
하나님이 그 일을 하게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성을 다시 쌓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한테 하나님이 하기를 원하시는 일들이 있어요. 꼭 하나님이 하시고 싶어 하는 일들이 있어요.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근데 그 일을 할 때는 쉽지 않아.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쉽지 않아요. 어떤 사람이 야, 너나 잘해. 너가 무슨 하나님의 일을 해. 말도 안 돼. 너나 똑바로 살아. 하면서 우리를 방해하고 놀리고 상처 줄 수도 있어. 하지만 그때도 포기하면 안 돼요. 왜냐면 이렇게 상처 주고 어려운 일이 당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은 우리가 꼭 지켜야 돼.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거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대. 여기 봐, 얘들아. 드디어 이 사람들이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열심히 성을 지었더니 성이 다 지어졌는데 며칠 만에 성이 지어졌는 줄 알아요? <gasps> 52일 만에. 52일 만에 성을 다시 지은 거야, 얘들아. 다 무너져서 벽돌이 땅에 다 떨어져 있는 거 다시 다 올리고 불타버린 문을 다시 만들어서 넣고 이렇게 하는데 52일밖에 안 걸렸대. 52일 만에 이스라엘 성이 다 지어질 수 있었어요. 만약에 산발랏과 도비야와 다른 사람들이 와서 너네는 절대 그 일을 완성할 수 없어. 너네는 그 일을 못할 거야. 라고 이야기했을 때 맞아. 나는 못해. 나는 할 수 없어. 이렇게 생각했으면 이 성이 지어지지 않았을지도 몰라. 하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그 사람들이 포기하지 않아서 이렇게 멋진 성이 지어졌대. 우리 친구들 생각해봐. 이런 산발랏 같은 사람들이 우리 옆에도 있을지도 몰라. 우리 친구들이 유치원에 가고 놀이터에 가고 놀이동산에 가고 학교에 갈 때마다 이렇게 산발랏 같은 사람들이 와서 너 뭐야, 되게 못생겼다. 니는 키는 왜 이렇게 조그매? 너는 왜 이것도 몰라? 넌 이것도 없니? 하면서
근데 하진이가 언제나 선생님이 하라고 했는데 그림 그렸어요.
그런 적 있었어?
근데 하진이 언니 그림 안 했어요.
누가 나를 상처 주고 화나게 하고 슬프게 하고 무섭게 하고 할 때 어쩌면 그 사람을 산발랏 같이 생각할지도 몰라. 하지만 그때 기억하는 거야. 그래, 이런 사람이 있어도 난 괜찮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셔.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야.
저 그런데 학교 친구가 저 밀었어요.
그랬어요. 이 친구도요, 산발랏 같은 사람이 자기를 힘들게 했지만 아니야, 난 할 수 있어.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야 하고 포기하지 않았어요. 어떨 때 이럴 때가 있어. 여기 마귀가 와가지고 야, 저 넘어진 아이 그냥 지나가도 돼. 너가 도와주지 않아도 괜찮아. 지가 알아서 하겠지 뭐 하면서 이야기할 때도 아니야, 난 마귀의 말을 듣지 않아. 하나님은 이 아이를 도와주기를 원하셔. 마귀가 방해해도 나 이 아이를 도와줄 거야 하면서 도와줄 수 있어요. 야, 엄마 말 듣지 마.
엄마 말 안 들어도 괜찮아. 엄마 속상하게 해. 불순종해. 이렇게 이야기할 때도 아니야. 아무리 마귀가 나에게 그런 마음을 줘도 나는 엄마를 사랑할 거야. 엄마 말을 잘 들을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난 순종할 거야. 이렇게 할 수 있어야만 해요. 그리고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마귀의 소리를 듣지 않고 하나님께만 순종하게 해주세요. 기도할 때 우리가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전도사님하고 함께 기도할 거예요. 어떻게 기도할까요? 예쁘게 두 손 짝 소리 없이 짝 눈 감고 기도 준비됐나요? 눈 감고 기도할게요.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방해하는 많은 사람들의 말과 어렵게 하는 상황들이 있었지만 하나님, 느헤미야가 기도할 때 힘을 주시고 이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완성할 수 있을 때까지 하나님 도와주셨어요. 우리에게도 산발랏과 도비야 같은 사람들이 우리를 상처 주고 우리가 하는 일을 방해하고 우리가 그 일을 할 수 없도록 포기하게 만들 때에도 우리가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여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 원하시는 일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에게 힘 주시고 사랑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